와, 검단 감격시대. 지하철 개통 첫날 바로 타고 왔습니다. 제가 새벽 5시 반 정도 아라역에 도착했는데요. 그때도 이미 많은 분들이 지하철을 타고 계시더라고요. 검단에 드디어 지하철 시대가 열렸네요. 지금 단순히 와, 지하철 뚫렸어. 야, 되게 좋은데? 이걸로 끝나선 안 되고요. 지하철 개통에 따라 어떤 영향이 있을지 또 어떤 아파트를 선택해야 할지 이게 더 중요하겠죠. 이 얘긴 영상 후반부에 따로 전해드릴게요. 지하철 모습 함께 보시죠. 25년 6월 28일 토요일 새벽이었는데요. 동트기 전에 검단 신도시 아라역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아라역이고요. 이번에 개통된 곳은 아라역, 신검단 중앙역, 검단 호수공원역, 이렇게 아라역에서 계양역 방향. 이건 인천 지하철 1호선인데요. 사실 원래 있었던 노선입니다. 세 개 역이 더 뚫리면서 연장이 된 거죠. 3번 출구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아라역 밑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내려가는 길이 그렇게 깊지 않았습니다. 확실히 새로 생긴 역이다 보니까 깔끔하고 블링블링 했는데요. 지하철 역사 안도 상당히 넓었고요. 계양역 검단 호수공원역까지 인천 1호선 검단 연장 구간 개통. 아라역 기준 첫차 막차 시간은 계양 송도 쪽으로 하는 게 5시 34분, 위로 올라가는 검단 호수공원 방향은 5시 47분이었고요. 아라역 역사 상당히 넓었는데요. 지금 보시듯이 완전 신상 역사 상당히 깔끔한 모습이죠. 검단 연장선 개통 기다려주신 검단 신도시 주민 여러분 환영합니다. 게이트 전에 모니터가 있었는데요. 검단 호수공원행 4분 정도 남았고요. 계양역 방향 열차가 오고 있네요. 서둘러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밑으로 내려가고 있고요. 한 개 층만 내려가면 됐습니다. 지금 보시듯이 새벽 5시 30분인데도 이미 꽤 많은 분들이 지하철을 기다리고 계시죠. 스크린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아라역에서 계양역 방향 감격스러운 첫 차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이제 곧 도착할 예정이고요. 저 위쪽에 검단 호수공원역 신검단 중앙역에서 출발한 열차입니다. 자, 드디어 열차가 왔네요. 열차를 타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차 안으로 드디어 들어갔습니다. 인천 1호선 아라역. 역사는 새 거지만 지금 이 지하철 전동차 자체는 예전부터 있던 거라 새 차는 아닙니다. 지금 막 출발을 하고 있고요. 잠시 한번 노선도를 보겠습니다. 검단 호수공원, 신검단 중앙역 지나서 지금 아라역이고요. 그 다음 정거장이 바로 계양입니다. 쭉 지나서 부평구청, 부평, 인천시장, 원인재, 그리고 송도까지 가는 인천 지하철 1호선인데요. 거리는 길지 않습니다. 검단 호수공원에서 신검단 중앙까지 0.8km 1분 30초, 그리고 아라역까지는 2km 2분이 걸리고요. 아라역에서 계양역까지는 4km 4분 남짓.
근데 중간에 곡선주로가 있는지 달리다 보니 살짝 커브를 트는 느낌이 들었고요. 이때 제가 서 있었는데 중심을 잡기가 조금은 어려웠습니다. 자, 이렇게 지상을 통과해서 쭉 가다가 드디어 계양역에 도착했네요. 계양역에 뭐가 있죠? 바로 공항철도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정은 공항철도 갈아타는 데까지 가볼 거고요. 바로 갈아타 보겠습니다. 출퇴근 때 쉽게 이용할 수 있는지. 네, 현재 이곳은 에스컬레이터 공사 중이라 계단을 통해서 내려갔고요. 계단이 그렇게 많진 않았습니다. 한 1.5층, 2층 정도 되는 높이로 생각이 들었고요. 보통 공항철도는 상당히 밑에 있거든요. 지하 4층, 5층 정도 되는 깊이에 있었는데 이곳은 어떨지, 바로 갈아탈 수 있을지 이정표를 따라 가보겠습니다. 갈아타는 곳, 멀지 않은 곳에 바로 환승 게이트가 있었고요. 인천국제공항 방면, 이번엔 서울역 방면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로 출퇴근 때 이쪽 방면 많이 이용하시겠죠? 서울역 방면. 다행히 공항철도 환승한 곳이 그렇게 멀지 않았습니다. 환승 게이트 통해서 나오면 바로 갈 수 있었는데요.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다시 올라갔습니다. 계양역의 공항철도는 지상으로 다니고 있기 때문이죠. 자, 이렇게 계양역에서 인천 지하철 1호선 타고 내려서 공항철도까지 약 1분 정도, 한 30초 정도면 충분히 환승이 가능한 거리였습니다. 이때가 아침 6시였는데 이미 또 많은 분들이 공항철도 타고 계신 걸 알 수 있죠. 인천 1호선 검단 연장 구간 6월 28일부터 다니기 시작했고요. 3개 역이 추가된 건데요. 그런데 이게 왜 중요하냐? 바로 그 통과한 역들이 검단 신도시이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검단 신도시, 앞으로 인천에서 상당히 중요한 축을 담당할 곳이고요. 어마어마한 인구와 상당한 인프라가 조성될 곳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단순히 여기에 그쳤다면 큰 감흥은 없었을 겁니다. 중요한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첫 번째, 아예 지하철이 없던 동네에 생겼다는 것, 이게 핵심이죠. 그동안 검단 신도시 본격적으로 조성되고 입주한 지 한 3, 4년 정도 지났죠. 근데 지하철이 없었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정말 큰 불편을 겪었습니다. 이렇게 그야말로 거의 교통혁명, 천지개벽이죠. 그 다음 중요한 건 이 지하철 노선을 봐야 됩니다. 인천 지하철 1호선. 이거 서울 지하철도 아니고 뭐 대단하겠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이 지하철을 타고 어디를 갈 수 있냐를 보셔야 됩니다. 검단 호수공원, 신검단 중앙역, 아라역, 이 세 개 역이 이번에 개통한 역이고요. 아라역에서 4분 가면 계양역입니다. 계양역 공항철도를 탈 수 있다는 게 중요한데요. 바로 다음 역은 펜타 역세권인 김포공항입니다. 여기선 5호선, 9호선 타면 빠르게 여의도 지나서 강남 고속터미널까지 갈 수 있죠. 또 공항철도를 그대로 타고 있으면 마곡, 상암, 홍대, 공덕을 지나서 서울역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인천 지하철 1호선만 보면 큰 파급력이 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요. 기존에 없던 노선이 생겼다는 점, 환승을 통해서 서울 접근성이 크게 개선됐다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자, 지금까지 검단 지하철 개통 첫날 직접 탄 모습 보여드렸고요. 자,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집값은 어떻게 되는 건데 이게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잠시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미 오를 대로 오른 것 같은 초역세권의 아파트를 선택해야 하는지, 남들이 좋다는 그 아파트가 진짜 좋은지, 수십 개 단지 중에 제일 많이 오를 곳은 어딘지, 지금 저평가 구간으로 바로 지금 사면 2억, 3억 벌 아파트는 어딘지, 자, 이런 내용은 제가 유튜브에선 전부 다 말씀드리지 못하기 때문에 별도로 검단 신도시 지역분석 강의를 준비했고요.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면 바로 수강하실 수 있습니다. 그 비밀 리스트 제가 본 강의에서 다 풀어놨습니다. 어떤 아파트를 선택해야 되는지, 어떤 아파트를 피해야 하는지 아주 쉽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고정 댓글 링크 누르시고 본 강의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